로또 일 등 당첨자들의 삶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로또 일 등에 당첨되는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로또 일 등에 당첨될 확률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 벼락 맞아 살아날 확률보다 낮다고 하네요. 그 천운을 받은 사람들, 어떤 꿈을 꾸었고 어디에 사용했으며 어떤 삶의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로또 당첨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없는지, 로또 일 등이 행운인지 불행인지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월요일 아침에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때 무슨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어요?
아, 이 돈을 어떻게 써야 될까, 어떻게 운영을 하는 게 맞나, 그냥 이 생각을 제일 많이 했었고, 제일 많이 저를 이제 도와줬던 사람들한테 저도 이제 반대로 도와줘야 되는데 어느 정도 선까지 도와줘야 되는 게 맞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잠은 오셨어요? 그 한 시, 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잠 안 못 주무셨어요?
아, 안 왔죠. 한숨도 못 잤습니다, 진짜. 진짜 잠이 안 와요.
술을 그렇게 먹었는데도.
예, 술이 확
딱 생각난 사람이 아버지였어요. 아버지가 전화해서 아버지, 저 로또 당첨됐어요.
나오자마자 그 동대문에 벤츠 매장 갔었습니다. 저도 S클래스 한번 타보고 싶어서.
매장 가가지고 현금으로 차 사고 그런 걸 했을 때 일주일 만에 그냥 새 차가 딱 하고 나오는데도 그냥 어 차가 나왔구나 약간 뭔가 엄청나게 그런 게.
구 번, 일 번, 사십오 번, 사십삼 번, 사 번, 이십구 번이고요.
와이프나 장모님이 이제 꿈을 꾸셨다고 해서 이제 되고 나서 이제 얘기를 해주셨어요. 돈을 세다가 집에 돈이 너무 꽉 차 있어서 못 들어가는 꿈을 꾸셨고, 장모님은 돈을 세다가 밤을 새는 꿈을 꾸셨고, 와이프는 토마토 나무에 토마토가 엄청 큰 토마토가 많이 열려서 태몽인 줄 알았다고, 보니까 그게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꿈이라고 합니다.
로또 어, 자동으로.
제가 어 죽었습니다. 이 성당의 교회 쪽에 제가 누워있는 거예요. 누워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어, 제 몸에 온통 피투성인 거예요. 아, 아 깨끗해야 하는데 피투성인 거야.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아, 국화꽃을 주고 꽃을 주었는데 아, 똥을 뿌려버리는 거예요, 몸에다. 근데 여기다만 뿌리는 게 아니라 벽에다나 어디다 막 뿌렸어요. 그래서 제가 꿈을 꿨을 때 깨니까 이건 진짜 좋은 꿈이다. 저와 꿈을 원래 잘 안 꿔요.
좋더라고요.
어, 어떤 꿈 꾸셨나요?
금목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좀 제가 좋아하는 좀 그런 가수한테 받는 그런 거를 꿨거든요.
어,
즉석복권을 처음에 열 장을 샀어요. 사천 원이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담배를 살까 하다가 그냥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복권을 사보자 하면 그 복권 뭉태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 사천 원으로 앞장 앞에 있는 거 두 장, 그냥 끝 그 뒤에 있는 거 두 장 이렇게 해서 예, 긁었는데 두 번째쯤에서 오억이 당첨.
예. 아, 예.
그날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오만 얼마치 돈이 있었을 거예요. 오만 원치 정도 넘게 샀는데 아, 오천 원치 하나가 안 맞는 거예요. 진짜 꿈이 좋아서 샀는데. 근데 마지막에 이 번, 오 번, 십 번 느낌이 확 왔죠. 그 자리에서 멈춰버렸습니다. 제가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진짜. 지금도 생생하고요.
로또 일 등 당첨 후 그들의 삶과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달에 한 세 번인가 해외여행을 갔다 왔어요. 근데 이번 주에 갔다 오더니 오면서 다음 주 예약 비행기를 잡더라고요. 이번에는 아프리카, 유럽, 아시아를 빡빡빡 찍고 도는데 <laughs> 한 달 생활비가 이제 <laughs> 이런 식으로 딱 나오니까 아, 저게 로또구나. <laughs>
그냥 절반은 부모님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집하고 지금 그리고 예, 그리고 차 한 대 그렇게 하고 나머지 돈은 아직 저희가 가지고 있어요.
예. 여기 전세집하고.
제 동생이 좀 사업하다 좀 힘들어져서 제 동생한테 한 정도 줬었고요. 어머니는 이제 제가 뭐 같이 모시고 살고 있으니까 장모님 댁에 이제 집이 너무 허물어져 가서 장모님 댁을 새로 다 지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거를 좀 구상을 하셨나요, 그 돈을?
제가 사업하면서 빚이 많이 있었고 그 빚도 정리하고 빚만 정리하다 보니까 그냥 뭐 엄청 훅 들어가더라고요. 그것만 해도 거의 한 반은 날라갔죠. 반은 지금 부동산에다가 많이 투자를 했고요. 일주일 전에 대출도 실제로 받으러 갔다 왔습니다. 이제 부동산을 투자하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백 퍼센트 다 주고 사는 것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대출을 끼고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반 정도 남은 금액을 이제 부동산에 많이 거의 다 투자를 했습니다.
그쵸, 다 썼죠. 현금을 썼냐고 물어보면 현금은 없고 집 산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돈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걸 다시 뭐 팔면은 뭐 현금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돈을 다 안 쓴 거고.
다 모였습니다. 서울에서 우리 누님도 모이셨고, 이 돈을 로또가 얼마 되지 않는 돈이지만 그래서 우리 집 빚 갚고 생활할 수 있는 여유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님한테 주면서 아버님 이 돈을 아버님이 관리하시고 쓰세요. 근데 아버님이 네가 관리해야지 날 왜 주냐. 그래서 아니 내 돈이나 아버님 돈이나 저는 똑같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아버님 드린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이야기 하면 와, 너 대단하다 이런 친구들도 있고 와 훌륭하다 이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그게 부모 자식 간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빚을 갚고 남은 돈이 저한테 한 팔억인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돈을 아들 아버지가 그냥 기쁜 있는 돈을 썼다. 근데 이것은 못 쓰겠다고 주신 돈이죠. 그러니까 아버님도 이 돈을 못 쓰시는 거예요. 빚 갚을 때가 더 많은데 못 쓰신 거야. 내가 빨리 빚이 얼마인지 아는데 은행 빚만 해도. 그래서 아버님 노후 자금을 얼마 빼고 우리 누나도 있으니까 우리 누나도 챙겨줘야 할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이니까. 그래서 우리 누나도 챙겨주고, 그래서 나중에 저한테 들어온 돈이 한 사억에서 오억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아우, 저한테 큰 돈이죠. 사억, 오억도. 이 돈 갖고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저도 쉽게 가는 돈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참 쉽게 가는 돈이고요. 참 지금 생각하면 참 어이없게 살았다. 진짜 슬프게 살았구나.
당첨이 되면 다 정말 어떻게 저하고 다 가져. 내가 생각하지 못한 돈이 갑자기 훅 들어왔어. 훅 들어왔는데 이게 훅 빠졌어. 실제로 사람도 잃었고 지금도 잃었고 난 직장도 그만두게 됐고 그거 직장 다니면서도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정상적인 생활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빚쟁이한테 쫓기는 것처럼 불안하게.
라면 먹고 싶으면 일본 비행기 끊어가지고 그냥 갔다 오는 건데, 내 능력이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지금 거의 로또를 맞은 거를 계속해서 갉아먹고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이게 뜨다 보면은 로또 맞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조차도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그 로또 맞으면서 노는 시간 동안에 내 커리어는 사라지고 있고, 그전 앞전에 쌓아놨던 것들도 많이 없어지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로또 맞은 상황에서 그 예전에 그 일을 다시 하기에는 딜레마가 되는 거예요. 그 예전으로 돌아가기 싫은 마음 반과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반인 거죠. 그나마 제가 다행인 거는 도박이나 마약이나 유흥에 빠지지 않았던 거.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극적인 거를 쫓다 보면은 결국은 그 자극의 끝에는 말초적인 자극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이제 점점 돈이 더 많이 들고 건강과 시간과 이런 것들을 많이 깎아먹는 어떤 그런 <laughs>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기 전에 정신 차리고 카페를 친구랑 같이 차려서 시작을 한번 해본 거죠. 근데 뭐 차렸는데 바로 코로나 터지고.
갑자기 안 왔던 친구들도 전화가 무진장 오고요. 아, 초등학교 친구까지 전화가 와요. 어떻게 지내냐, 뭐 하는데 어떻게 한번 만나자, 얼굴 좀 보자, 오랜만에. 뭐 로또 됐던 이야기는 안 해요. 그냥 얼굴 보고 싶다. 그래서 만나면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하죠. 어, 친구야, 너 뭐 오늘 좋은 일 있었다고 들었다. 좋은 아이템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 이 사람이 싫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내 친구도 싫고 사람도 싫고 다 싫은 거예요. 한 두 달? 석 달? 핸드폰을 끊고 집에만 있었던 적이 있어요. 어머니, 아버님이 걱정을 많이 하시죠. 이 친구가 긍정적인 사람인데 왜 이렇게 초라한 모습을 보이지? 많이 걱정을 했어요. 근데 저도 어머니, 아버님한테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는데 너무, 너무 싫었어요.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도 로또를 사고 있고 그때보다는 사실 조금 더 많이 사고 있기는 해요. 사만 원 정도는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스텔라 사장님이 저한테 전화를 해주셔서 당첨을 알았을 때도 딱 찍어봤을 때 그게 첫 장이었거든요. 첫 장이 당첨용지였는데 어떻게 보면 또 한 장만 사도 된다는 게 또 그런 느낌인가 싶기도 하고, 자기가 그냥 살 수 있는 만큼 한 주에 한 만 원 정도? 그 정도가 제일 적당하지 않을까. 명당에서 사는 것보다 내가 사는 곳이 명당이다라고 사실 생각을 합니다. 한방컷에 항상 하는 말이죠. 로또는 내가 사는 곳이 명당이다. 여러분들도 너무 그러니까 로또 명당 명당만 찾아다니지 마시고 언제 어떻게 걸릴지 모르는 거니까.
돈이 계속 통장에 있으면 불안해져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까먹진 않을까, 홧김에 써버리진 않을까, 이미 쓴 돈이 많기 때문에 더 홧김에 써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지금 내가 홧김에 쓸 수 없는 그런 곳으로 다 묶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실제로. 지금 만약에 십억이 들어왔어요. 그거를 계획적으로 뭐 이억은 집을 사고 이억은 뭐 엄마한테 좀 드리고 뭐 나머지 조금 지인들한테 조금 뿌려주고 나머지로 좀 소액 투자를 해보자. 나도 그런 생각을 어렸을 때는 해봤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안 됩니다. 본인은 그 상황을 안 겪어봤잖아요. 나는 근데 비슷한 상황을 겪어봤고 나는 좀 안 좋은 케이스로 봤었던 거고. 실제 그 상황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로또를 맞아도 무조건 일은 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로또 당첨은 행운일까요? 불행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마음가짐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올바른 계획과 경제관념을 세워서 언젠가 로또 일 등 당첨이 우리에게는 행운이 되도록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